사사 입다 이야기의 다섯 번째이자 입다의 이야기는 마지막 내용입니다. 굉장히 길었죠. 다섯 번째까지 오기까지 상당히 길었는데 오늘 이 중심 흐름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입다라는 사람하고 또 하나의 지파인 에브라임 사람들과 이 무리입니다. 이 무리와 함께 이제 두 부류가 시비를 걸어서 티격태격하는 이런 장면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쉽게 이야기하면 둘이 한쪽에서 한쪽을 시비를 걸어서 싸우는 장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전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 중심의 흐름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면 좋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어떤 내용으로 사사 입다에게 시비를 걸고 있는지, 어떤 명분으로 시비를 거는지를 찾으셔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시비를 걸 수밖에 없었던 근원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시비를 걸었는데 그냥 무작정 건 게 아니고요. 그 시비를 걸었던 근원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오늘 우리가 발견한다면 우리의 삶에 성경의 원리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의 방향을 잡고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사람들이 사사 입다를 찾아왔습니다. 입다의 공격이 크지요. 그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런데 그냥 안부를 묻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완전 무장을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그냥 온 게 아니에요. 그냥 편안한 복장도 아니고 완전 무장을 해서 입다를 찾아왔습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보실 때에 서편 쪽에는 에브라임 지파가 있고 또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편에는 입다가 속한 길르앗 지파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지파가 서로서로 공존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싸우기 시작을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왜 싸웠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입다야, 너는 왜 암몬 자손, 그러니까 저 이방 자손하고 너희 길르앗 지파가 싸우는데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여러분, 이 이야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시비를 걸었습니다. 너들이 우리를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너와 너의 집을 다 불살라 버리겠다. 아주 무서운 경고를 하게 되죠. 그때 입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다. 나와 내 백성이 저 암몬 자손하고 그렇게 싸워댈 때에 내가 너희를 불렀는데 너희가 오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목숨 걸고 그들과 싸웠고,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이 그 암몬 자손과 싸웠을 때에 승리하게 해주셨다. 그런데 내가 뭘 잘못했냐? 너희가 오지 않았던 너희 잘못이 아니냐? 이렇게 대화를 나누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시비는요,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음을 던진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사사기 8장 1절로 3절 말씀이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혹시 준비가 되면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보세요. 그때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번에 누구를 찾아왔습니까? 기드온을 찾아왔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입다를 찾아왔는데 앞서서 8장에 이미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기드온을 찾아왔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장군께서는 미디안과 싸우러 나갈 때 왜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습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를 불러야지요. 왜 안 불렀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들이 기드온에게 거세게 항의하니 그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기드온의 말입니다. 이번에 내가 한 일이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계속 한번 들어보십시오. 에브라임이 떨어진 포도를 주운 것이 아비에셀이 추수한 것 전복보다 낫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기드온과 싸우려 했던 미디안이라는 그 민족의 우두머리 오렙과 스엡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장군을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기드온이 이 말을 하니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의 노여움이 풀렸다. 자, 한번 저를 따라서 해주겠습니까? 그들의 노여움이 풀렸다.
그들의 노여움이 풀렸다.
오, 지금요 기드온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줬냐면은, 그래 맞다. 그런데 이 말을 잘 들어보세요. 내가 이렇게 한 일이 당신들이 한 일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오렙과 스엡을 당신들의 손에 줬습니다. 누구의 손에요? 에브라임 손에 줬습니다. 너희 손에 줬으니까 괜찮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이 풀려버렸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말했을 때는 풀렸는데 이상하지요? 이 입다가 말하니까 풀리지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브라임 사람들과 입다와의 관계는 심각했습니다. 완전히 앙숙이 앙숙입니다. 입다는 기드온처럼 그들을 설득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더 강력하게 부딪혀버렸습니다. 기드온처럼 이렇게 잘 타일러가지고 그의 마음을 움직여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입다는요 바로 거세게 반발해버렸습니다. 그 대판 붙자는 이야기가 벌어지게 된 거죠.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를 이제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입다라는 사람과 길르앗 지파, 요 이 한 부류하고 반대쪽에 나오는 에브라임 지파 이 두 관계가 얼마나 앙숙이었는지를 한번 보실 텐데, 왜냐하면 입다와 길르앗 지파는요 므낫세 지파의 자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좀 어려운데요. 족보를 약간 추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십시오. 이 입다가 속한 길르앗 지파는 므낫세 지파의 자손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무슨 말인가 하면 에브라임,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와 지금 길르앗 자손이 대판 붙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길르앗 지파의 그 위에 그 조상이 누구냐면 므낫세 지파입니다. 근데 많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요셉이에요.
한 뿌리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요셉에게서 므낫세가 나오고 에브라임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이 설교를 주일 낮예배 때 했었는데 요셉이요, 아버지 야곱에게서 벗어나서 애굽 땅에까지 왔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고생길을 걸었습니까? 그때 이 애굽 땅에 와서 너무나 고생해가지고요, 그 고생을 잊고 싶어서 큰아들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므낫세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애굽 땅에 와서 수고했더니만 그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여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래 감격해서 이름을 지은 게 뭐냐면 에브라임입니다. 잘 이해하셨죠? 예, 졸릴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아이고, 예, 금방 따라오시네요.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런데 이 므낫세 지파의 아들이 누구냐면 마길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마길이라는 아들의 그 아들이 누구냐면 길르앗이 있었어요. 길르앗의 자손 중에 사사가 있었는데 누가 있었다고요? 입다가 있었던 거예요. 이 그룹에서 에브라임과 협력을 해야 되는데 이 에브라임 지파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형의 지파의 자손을 가리켜서 에브라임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를 4절 말씀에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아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과 싸워 무찔렀다. 그리고 괄호가 나오지요. 괄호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시작. 에브라임 사람들은 평소에 늘 길르앗 사람들을 보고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게서 뭐 했다고요? 도망친 자들이에요. 이 보세요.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속한 자들로 있었는데 므낫세의 아들 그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이요, 갑자기 조금 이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에브라임 지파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네는 우리 지파에서 도망간 자들이다. 이렇게 이제 명분을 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싸우러 온 명분을요, 요렇게 지금 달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에브라임 지파가요, 입다와 길르앗 자손들을 얼마나 무시하고 모욕적인 발언을 했냐면 너희들은 도망친 자다. 너희는 원래 우리에게 속한 자인데 왜 우리 말을 듣지 않고 왜 이 큰 전쟁을 치르면서 우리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온갖 명분을 달았는데요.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큰 이유가 뭐냐면 이 에브라임 지파에 사사시대 사사기 1장이 들어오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이끌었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맞춰보세요. 누굽니까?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모세까지 가기엔 조금 멉니다. 그죠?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 24장까지 딱 하고 제가 다른 본문을 좀 하다가 사사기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많은 사람들과 정복전쟁에서 승리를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 보세요. 이 여호수아의 지파가 어느 지파냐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그러니까 얼마나 자부심이 높겠습니까? 내 아버지가, 내 조상이, 우리 가문의 조상이 이 나라를 살렸는데, 이 가문의 조상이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이렇게 버팀목을 해왔는데, 여러분 자부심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안 생깁니까? 제 나중에 제 딸하고 제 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시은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희는 아버지 때문에 자부심이 있냐 없냐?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없다고 하면 저는 통탄하겠지만 눈치 보고 있다 할까요? 없다 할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있다 하겠죠. 여러분 보십시오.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40년의 광야를 이끌었다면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일어난 사람이 누구냐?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 에브라임 지파에는요, 여호수아라고 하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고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어요. 그러니 보세요. 이스라엘 지파의 12지파가 싸움을 나갈 때 어느 지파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게 정석이죠. 정석. 그런데 안 물어보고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서 이제 또 따지는 거예요. 왜 우리한테 안 물었냐? 우리가 도와줄 건데, 예? 우리가 도와줄 건데, 이렇게 지금 명분을 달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의 가문, 여호수아의 지파, 여호수아의 후손이라는 그 자부심, 우월성 굉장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입다, 사사 입다에게 와서 싸우자라고 말할 정도로 그 자부심은 엄청났습니다. 여러분, 입다는요, 기드온처럼 설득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지 않고 강경하게 싸우자 이렇게 내버렸습니다. 암몬 자손과 싸울 때 입다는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래도 여호수아 장군이 있던 지파 아닙니까? 도와주십시오 했는데 그들이 도와주었습니까? 안 도와주었습니까? 안 도와주었죠. 그들은 들은 척 만척 했습니다. 도움을 요청할 때 나타나지도 않고 이제 와서 주인 노릇 하겠다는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습니다. 입다가 공부 잘하는 입다였습니까? 힘만 센 입다였습니까? 입다가 변호사같이 판사처럼 이렇게 열심히 살았던 인물입니까? 아니면 싸움질하던 사람입니까? 예, 여러분 잘 아시죠? 그죠? 제가 지난주에 적나라하게 표현했지 않습니까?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뒷골목에서 깡패죠. 깡패. 깡패 중에도 두목이죠. 두목. 이런 사람이 여러분 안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도와달라고 했는데 안 도와주니 어쩌겠습니까? 그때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힘으로 하는 거죠. 그래 한번 붙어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입다가요, 어떻게 싸웠냐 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떻게 싸웠냐면 어쩔 수 없이 입다는요, 자기 생명을 돌보지 않고 그렇게 싸워나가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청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3절 말씀의 앞부분 여러분 성경 한번 보시겠습니까? 3절 앞부분에 한번 읽어봅시다. 성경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무엇을 돌보지 아니했다고요? 이 정말 입다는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내 목숨을 돌보지 않고 싸울 수밖에 없었다. 영어로 표현하면 I put, 그 다음에 my life in my hand, 내 생명을 내 손에 올려놓고 싸웠다, 이 말입니다. 그냥 드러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전쟁을 치러버렸습니다. 여러분, 입다는요, 길르앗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자기 지파 사람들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싸울 전술을 풀어나가는데 여기서 여러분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의 전략이 뭐냐 하면요, 그의 전략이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중간에 요단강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 서편 쪽에는 누가 있었다 그랬습니까? 서편 쪽에는 에브라임 지파. 그 다음 동편 쪽에는 누가 있다 그랬습니까? 길르앗 지파. 이렇게 있다 그랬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두고요, 이 입다라는 사람이 머리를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요단강을 중심에 두고 먼저 이 요단강을 점령을 합니다. 싸우러 가서 점령을 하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가 쳐들어와서 막 싸우다가 이 길르앗 자손 입다와 함께 요단강을 점령하고, 그 다음 에브라임 지파가 집으로 돌아가려면 무슨 강을 건너야 됩니까? 금호강입니까? 요단강 건너가면 못 돌아오잖아요. 예, 요단강을 건너가야 됩니다. 다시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 자리에 서가지고 뭘 하냐면 당신 어느 지파 소속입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길르앗 지파 사람들이요. 그때 대답할 때 에브라임 지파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은 이렇게 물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쉬볼렛이라고 발음해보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쉬볼렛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 뭐냐면요, 흐르는 하수라는 뜻입니다. 뭐 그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입다라는 사람이요, 굉장히 똑똑하다라는 게 여기서 드러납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쳐들어와서 이 길르앗 자손이 요단강을 점령하고 돌아가려고 하니까 딱 줄 세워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면, 당신 누구 지파입니까? 에브라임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하는데 이제 에브라임 사람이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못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니까 이 길르앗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면 쉬볼렛이라는 발음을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가 그 말을 제대로 발음하지 못해서 시볼렛이라고 발음하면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니 그대로 목을 쳐버려라, 이렇게 해서 싸잡아 죽였는데 몇 명을 죽였냐면 42,000명을 쳐 죽입니다. 무시무시하죠. 돌아갈 수 있습니까? 못 돌아가겠습니까? 아무도 못 돌아가는 거예요. 줄 세워가지고 한 명씩 물어보는데 어디도 도망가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 영남 지역 사람들이 제가 군에 갔을 때도 이 경상도 사람들이 군대에 들어오면은 늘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걸 세보라 그러거든요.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표준 발음 맞지요? 아닙니까? 자, 같이 한번 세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우리는 서울 사람들이네요. 영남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다, 여 때문에 푸시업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압니까? 제 동기 경상도 인간 제가 <laughs> 얼마나 제가 뭐라고 에피소드인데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 하고 싶으냐면요. 우리 경상도 사람은요. 여러분 쌀 발음해 보세요. 시작. 잘 들으셨어요? 옆에 사람 살 하는 거 들으셨습니까? 한 번 더 해보세요. 시작. 억지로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평소대로 하세요. 쌀 발음하라 그랬더니만 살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 있지요? 집에 가서 한번 물어보십시오. <laughs> 지훈이가 따라하네요. 예, 여러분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쌀이라고 발음해보세요 라고 물었더니만 이 사람들이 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죽여버리는 거예요. <laughs> 이해가 빨리 되죠, 그죠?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죽였는데 몇 명을 죽였냐면 42,000명을 죽여버렸습니다. 대단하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 42,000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민수기 26장 37절 새번역으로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들은 등록된 이들은 32,500명이다. 이것은 요셉 자손을 그 가족별로 나누어 본 것이다. 요셉 자손이 에브라임 자손, 므낫세 자손 두 자손이 있다 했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자손의 여러분 인구 조사를 할 때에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 가장 최근에 인구조사했던 민수기 26장에 보니까 우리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인구조사하듯이 조사를 해보니까 32,500명, 여기 숫자는요 20살 이상의 건장한 남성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전쟁에 나간 사람이 오늘 본문에 42,000명이 죽었다고 하는 것을 보니 가장 최근에 인구조사를 해서 32,500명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성이라면 갔다가 42,000명이 죽었다는 얘기는 거의 대부분 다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남자는 못 돌아왔다는 이야기예요. 여성과 아이들밖에 없고 연로하신 어른들밖에 없다. 어린아이 남자아이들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에브라임의 장정은 저와 같은 이런 장정들은요 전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모든 힘을 무력화시킨 싸움이 뭐냐면 바로 오늘의 이 싸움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하면서 우리의 삶에 한번 나누어 보겠는데요. 여러분, 에브라임 사람들의 모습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들은 명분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정작 형제 지파 사람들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는 모른 척했습니다. 그리고 뒤돌아서서 나타나서 하는 얘기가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습니까? 왜 함께하지 않았습니까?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다와 길르앗 사람들을 가리켜서 도망친 집단이다 정죄해버렸습니다. 당신들은 우리와 혈육이 같지 않습니다라고 하며 온갖 모욕과 무시로 일관했습니다. 그런 자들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수많은 정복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여호수아, 우리 조상입니다. 우리 가문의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이런 자부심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그들의 자부심이 아니라 그들의 무서운 교만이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쓸데없는 명예욕에 빠진 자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위대했어요. 그러나 에브라임 사람들이 위대한 게 아니지요. 여호수아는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에브라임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온갖 명분을 가졌는데 말씀의 명분을 가지고 살았지만 에브라임 사람들은 오로지 내 조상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나도 그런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쓸데없는 명예욕과 자부심에 빠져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리석은 자존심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진짜 에브라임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공동체를 사랑했다면, 생각했다면 이렇게 행동해야 안 될까요? 형제 공동체임을 알았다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오히려 길르앗 자손들이 요청하기 전에 싸움의 소식이 들려오면 바로 들어가서 길르앗 자손을 살려줘야 됩니다. 사사 입다 아닙니까? 사사잖아요. 사사. 민족의 지도자입니까? 이제 여호수아는 이미 죽었습니다. 이미 죽었어요. 그 다음에 사사가 일어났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사사를 인정하지 않았으니 다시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교만 때문입니다. 쓸데없는 자부심, 쓸데없는 전통에 매여 있는 나는 그런 자손이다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 때문에 결국에는 도와주지 못했습니다. 이 결과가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아십니까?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신 하나님의 뜻, 그 땅을 정복하여 이스라엘의 정착에 힘쓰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과정을 이 에브라임 지파는 무시해버렸습니다. 완전히 떠나버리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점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을 길게 해오셨습니다. 조금 짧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목회도 오래 했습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처럼 나는 누구 목사님을 아는 사람인데 나는 어떤 목사님 밑에서 배웠는데, 나는 어떤 성도님들과 함께 했던 사람인데, 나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사람인데, 여러분, 나는 어떤 서울의 어떤 영락교회에서 배워가지고 대구에 왔는데, 여러분, 제가 앞에 있었던 교회 한 교회가 그런 교회가 있었습니다. 모 장로님께서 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울 영락교회 예배 스타일을 주시면서 이런 예배를 드려야 된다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감동을 받았습니다만은 또 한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미 그분과 저는 40년 차이의 세월이 벌어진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시대를 사랑해야 되는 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걸 한번 보십시오. 제가 만약에 20년, 30년 전에, 아니 10년 전에, 5년 전에 누군가의 누구 밑에서 배웠다라는 그 자부심으로 나는 당연히 동부제일교회 담임 목사 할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면 여러분들이 저를 끝까지 데리고 가시겠습니까? 왜 고민을 하세요? 끝까지 데리고 가셔야죠. 여러분, 사람 밑에서 배워봐야 거기서 거기입니다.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어느 가문 출신이냐? 거기서 거기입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오늘 성경이 우리 시대에 해석을 해줍니다. 쓸데없는 명예욕과 자부심에 어리석은 자존심에서 벗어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버리십시오. 여러분, 제가 이런 전통적인 사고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목회를 한다면요, 이 시대에 우리는 항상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뭐라 한다 할지라도 저는 성경을 보고 우리 시대를 살려내고자 해석하는데 몸부림쳐야만이 쓸데없는 명예욕에서 벗어나고 누구 밑에서 배웠다고 자랑하지 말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주님께서만이 인정해 주시는 주의 종인지라. 할렐루야. 이 믿음 갖고 살아가는 것이 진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전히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삶은요 굉장히 괴롭습니다. 스스로 힘들어요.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 잠언 16장 18절로 20절 말씀인데요. 새 번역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겸손한 사람과 어울려 마음을 낮추는 것이 거만한 사람과 어울려 전리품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사람과 교만한 사람과 쓸데없는 명예욕, 자부심, 어리석은 자존심, 어느 가문이냐, 어느 목사 밑에 배웠느냐, 이런 것 가지고 어울려서 전리품을 나누는 그런 것보다 누구의 자손도 아니고 누구의 가문도 아니고 배우지 못하고 어리석고 나이 많이 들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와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전심으로 매달리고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겸손한 사람과 어울려 마음을 낮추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께서 원하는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부제일교회 모든 성도님 여러분, 특별히 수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는 거만한 사람과 어울리는 게 아니라 겸손한 사람과 어울리기를 힘쓰며 나 또한 겸손한 자로 살아가기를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20절 말씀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심하며 사는 사람은 일이 잘 되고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한 번 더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말씀에 따라 조심하며 사는 사람은 일이 잘 되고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할렐루야. 이제 오늘부터 자기의 가문을 자랑하고 자기가 살아온 것들을 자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조심스럽게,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께서 우리 후배들에게 그래 권면해 주십시오. 말씀에 따라 조심하며 사는 사람이 일이 잘 되고 주님을 믿는 사람이 행복할지로다. 이렇게 우리가 권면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 쓸데없는 명예욕에 빠진 지파, 자부심에 빠진 자, 어리석인 자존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자는 주변에 사람을 잃어가기 시작할 겁니다. 내 주위에 사람이 없는 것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것입니다. 물론 다른 연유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오늘 에브라임 지파는요, 그들의 교만함 때문에 그들 지파에 있는 힘 있는 장수들 무려 42,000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교만한 자가 그렇습니다. 거만한 자가 그렇습니다. 쓸데없는 명예욕과 자부심에 어리석은 자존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주변의 자녀를 잃을 수 있습니다. 생명을 잃는다기보다는 주위의 자녀들이 부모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배부자가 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앞에서는 yes라고 할지라도 점점 여러분 주위에 사람이 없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동력을 잃고 가정의 힘을, 공동체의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언제? 교만의 끝에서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에브라임 지파가 주는 놀라운 교훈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셔서 혹여나 지금까지 이런 헛된 일에 그저 자부심을 느끼고 그런 마음이 있으셨다면 오늘 찬송가 276장을 부를 때 회개하시고 그리고 겸손하게 엎드리셔서 이제는 교만한 사람과 어울리는 게 아니라 나 또한 겸손한 사람, 이제는 겸손한 사람을 먼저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일어나기를 바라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사셔서 주변의 생명들을 함께 얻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